싸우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정치적 얘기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정치인들은 싸워야 정상이에요. 왜? 우리 대신 싸우게끔 돈 주고 있는 거 우리가 세금으로. 정치인들은 싸워야 정상이에요. 단 싸우고 난 다음에 좋은 결론을 만들어 놔야죠. 우리는 뭐만 하면 되는 걸까요? 정의의 심판만 내리면 돼요. 우리 그 머슴들에게. 중요한 건 바로 뭘까? 다양한 사회를 인정하시려면 나는 자존감이 높으셔야 돼요. 바나나가 멸종한 이유는 요것만 심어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타깝게도 야생 품종을 복원하고 있지 않아요, 인간들이. 이렇게 멸종할 거를 몰랐어요. 이게 대재앙이에요. 거꾸로 아이러니하게 GMO라고 하시나요? 유전자 변형된 거. Genetic modified라고. 그래서 어떨까요? 유전자 변형. 옥수수 우리가 수입해온 옥수수가 거의 다 유전자 변형된 거 안 좋아해요. 그게 다 지금. 그럼 거꾸로 역설적으로 바나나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는지 아세요? 이제는 유전자 변형을 인간이 다시 만드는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떨까요? 지구의 대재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결론은 이런 겁니다. 이제 시간이 됐어요. 우리가 얘기하는 건 바로 뭘까? 이 자리에 온 목적은 바로 뭘까? 따져보면 딱 하나입니다. 자, 제가 하나 이 실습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저를 보시고 그대로 하세요. 박수 한번 쳐보세요. 시작. 좋아요. 박수 세 번 쳐보세요. 시작. 좋아요. 잘 따라하시네요. 자, 그러면 제가 한 대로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겁니다. 자, 제가 박수를 한 번 치게 할 거예요. 몇 번? 한 번. 어떻게 치시냐면 손바닥이 얼얼하게 아플 정도로 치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손바닥을 몇 번? 한 번을 어떻게 세게 치시라는 얘기예요. 그대로 잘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준비, 준비. 하나, 둘! 아직 뭔지 모르고 상영 씨는 왔다 갔다 정면 쳐다보고 있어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다양한 얘기를 드렸지만 도시농업 얘기했고 융합 얘기했고 인문학을 얘기했고 바나나 얘기했고 결국 무엇이란 얘기일까? 사람은 보고 배우는데 지금처럼 뭘로 배우는 거냐면 내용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눈으로 배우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하나 둘 셋 하면 박수를 한 번을 세게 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둘 하고 박수 치니까 다 따라하잖아요. 제가 한 대로 하지 않았잖아요, 지금. 우리는 그런 판단의 통찰력이 필요한데 그 통찰력은 어떻게 길러지는 거냐면 세밀한 집중에서 길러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세밀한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 걸까? 교육이 필요하고 인문학이 필요하고 행복을 위해서 우리의 웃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창훈 총장님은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네.
어떤 조건에서? 이렇게 행복한 공간을 만들었다는 조건에서. 하지만 총장님이 감사하다 큰 박수 치면 안 돼요. 더 중요한 건 바로 뭘까? 그 환경에 같이 모여있는 우리가 더 중요한 거죠. 결국은 총장님이나 우리 모두가 만들어 나가는 거죠. 맞죠? 네. 따라하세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날마다 날마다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아지네요. 정말 좋아집니다. 자, 우리 박준희 교수님의 차분하고도 멋진 강의, 또 앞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농업 정책 너무 좋죠. 스피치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인문학적으로 또 융합을 해서 우리에게 또 이렇게 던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프로젝트를 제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준희 교수님 뜨거운 감사 박수 부탁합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우리 감사의 또 감사장을 애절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우리 박준희 선생님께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스승님께 제가 감사장을 전해드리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벅찹니다. <laughs> 예, 감사장 성명 박진호 교수. 귀하께서는 K 멘토 비전 독서 포럼 박진호의 성공 스피치 교육 프로그램을 통하여 역사, 경제, 인문, 고전, 자기개발, 사회과학 등의 선한 영향력을 끼침은 물론 도시농업 분야에도 발전 방향성과 길을 개척하는 등의 공로가 컸기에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의 가족들의 뜻을 모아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9년 11월 18일 봉숭아학당 총장 성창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합니다. 네. 사진 찍는다고? 이거 막 울라고 그래? 한번 찍어줘, 진짜. 다 찍으시고. 같이 한번 찍어요. 식구들 얼른 오세요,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자. 다 이쁜 분들만 모였구나. 오케이, that's good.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죠. 자, 우리 이번에는 공사 하나 안내 드릴게요.
우리 봉숭아학당이 이제 알게 모르게 정말 그 우리 봉숭아학당이 한 끼 잘 돌아가는 것은 저 누군가 후원도 하고 응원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오므로 양으로 하신 분들이 있는데 오늘 두 분이 저희 봉숭아학당 자문위원으로 위촉을 이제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을 한번 호명할까 하는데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하고 기쁠 일입니다. 먼저 자, 우리 김철순 우리 자문위원을 무대로 모시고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박수.
위촉장 성명 김철순 자문위원. 귀하께서는 2019년 11월 18일부로 서울 본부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2019년 11월 18일 봉숭아학당 웃음교실 총장 성창. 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와, 엄청나요, 엄청나. 박수 부탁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또 한 분이 또 탄생됐죠. 이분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봉사단 오셔가지고 이런 데가 어디냐 해가 기도도 많이 하시고 여기 가서 참 마음 성향이 많이 됐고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참 겸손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늘 배우신 분인데 자문이 이초원에 너무나 감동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문의삼 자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예, 위촉장 성명 문의삼 자문위원. 귀하를 2019년 11월 18일부로 서울 본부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2019년 11월 28일 봉숭아학당 웃음교실 총장 성창.